안녕하세요. 트롯갬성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영탁님과 뽕숭아학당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롯맨 에프포가 조영남, 송창식, 김세환님과 역대급 무대를 선보입니다. 오는 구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십팔 회에서 트롯맨 에프포는 칠공팔공 포크레전드 쎄시봉을 만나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극강 듀엣 무대를 펼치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들 전망인데요. 영탁님은 존경하는 선배님과 이 노래를 함께 불러보면 소원이 없겠다며 송창식님에게 듀엣을 부탁했습니다. 듀엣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송창식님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거다. 이 친구 정말 대단하다. 이런 가수는 드물다는 극찬과 함께 영탁님의 시그니처 포즈인 찐이야 엄지척 포즈를 날려 훈훈함을 배가시켰습니다. 이어 쎄시봉 멤버 김세환님이 트롯맨 에프포 멤버와 노래를 불러보고 싶다며 장민호님을 선택, 분위기가 한껏 고조됐는데요. 더욱이 쎄시봉과 트롯맨 에프포 대표 미남들의 듀엣 무대는 즉석에서 이뤄졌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할 만큼 아름다운 하모니가 완성돼 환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제작진 측은 쎄시봉 특집은 트롯맨 에프포와 시청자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안겨주기 위해 특별하게 준비했다며 오 년 만에 안방극장에 전격 등장하는 조영남과 기타 하나로 시대를 풍미했던 송창식, 김세환이 트롯맨 에프포와 어떤 감동을 선사하게 될지 많은 기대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뽕숭아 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됩니다. 오늘은 영탁님과 뽕숭아 학당의 핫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